볼펜. 이거 전 세계 최초로 공개된 것 같은데.
예. 전대역 최초로 공개됐어요. 예.
<laughs> 이 볼펜을 잡고 겨드랑이를 딱 붙이고 전장태와 같은 그런 긴장감을 필기자사에서.
딱 붙여 긴장된 대로 쫙 써요. 예. 상황에 쫙 써요. 완전 전달해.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laughs> 자, 소장님 감독은 막 쳐다보잖아.
와, 진짜.
그 다음에 또 뭘 쳐다봤어요?
그 다음에 본 게 철의 여인.
예. 철의 여인. 그것도 나옵니까?
그리고 제법 나와요.
<laughs>
배초수당이 일대기예요.
예.
근데 내용 몰라요. 처음에 이렇게 좀 쓰는 게 나오는데 노인이에요. 숙이고 자세가 노인의 자세로 딱 쓰는 거예요.
자세가, 노인의 자세.
사인하는데
이것은 노인의 자세를 정확하게 표현했다.
역시 예, 예. 근데 사람이 필기 자세가 대부분 다 거의 정해져 있어요.
아하.
공장장님도 제가 딱 보면 알거든요.
항상 똑같이 하죠.
항상 똑같죠. 그 사람 때마다 달라.
연기할 때마다 달라?
달라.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그리고 중간에 메릴 스트립이 글씨를 또 딱 쓰는 장면이 또 있어요. 또 달라. 젊더라고요, 중간에.
아, 젊었을 때 쓸 때는 또 달라, 자세가.
네, 중간, 예, 자세.
그러면 메릴 스트립을 유명하게 만든 영화 중에 하나가 Out of Africa예요.
그게 영화 역사상 최고의 영화.
내용은 알아요?
몰라요. <laughs> 도저히 모르겠어.
시드니 폴락 감독의 Out of Africa.
예. 아웃 오브 아프리카인데, 이게 80년대, 로버트 레드포드가 나오는데,
예. 로버트 레드포드하고 나와가지고 이게 대히트를 쳤던 영화거든요.
로버트 레드포드가 만년필을 딱 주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어떤 장면이? 만년필을 줘,
초반부에 나와요.
만년필을 줘.
저는 영화 역사상 이건 최고의 장면이에요.
예. 영화 역사상 어떻게 만년필을 줬는데.
쫙 건네주는데 딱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요.
네. 네. 메릴 스트립이 받자마자?
메릴 스트립이 받자마자.
그거 소장님이 잘하는 거 아니야?
제가 이거 10mm에 펜 받는 장면 나오거든요. Out of Africa를 우리 스텝한테 보여줬어. 우리 스텝이 진짜 1m 점프했어.
<laughs> 소장님이 펜을 받을 때 특유의 동작이 있어요.
예, 예.
손으로 한번 잡아서 한 바퀴 돌리거든.
예, 딱 돌리고도 똑같아.
똑같아?
제가 펜을 평생 다뤘잖아요. 아니, 제가 뭐 펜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인데 똑같은 거야. 초반부에 나오는 그 손이.
이건 앞에 영화들하고 또 달라.
이건 진짜 명작 중에 명작이에요. 명작 중에 명작.
그러니까 메릴 스트립은 자기가 맡은 배역에 맞도록 펜을 소화한다.
모든 씬을 다 그렇게 소화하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만년필 나오는 것만 보는데, 아, 나머지 안 봐도 영화 역사상 제가 볼 때는 최고의 명장면이에요.
만년필을 그렇게 다뤘다면 다른 부분의 연기들도 만년필 건네 잡아가지고 한 바퀴 돌리는 장면.
네, 손에서 한 바퀴 딱 돌려요. 전달하기가 어려운데 꼭 보십시오. 꼭.
전달하기가 어려운데. <laughs>
제가 10mm에서 펜을 받을 때 장면하고 똑같아요.
펜을 제가 이제 액션을 싸가지고 수아님한테 이거 좀 만져주셔야 되겠어요 하면 딱 그 동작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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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어요.
그래서 만년필을 쫙 한번 느끼고 한 바퀴 싹 돌려보고 감촉도 보고 하는.
예. 예. 아니, 보는 거죠. 어디가 문제가 있나. <laughs> 근데 그 여자도 그걸 다 보더라고. 다 이렇게 다 돌리더라고요.
메릴 스트립이 어쩌면 만년필 매니아일 수도 있어요.
저 그렇게 봅니다.
따로 한번 연락해봐야 돼.
만나고 싶어요. 연락을 어떻게 해요?
<laughs>
만나고 싶어요. 내가 진짜 당신한테 빠졌다.
만년필 때문에 한국에 올 것 같지는 않고 한번 물어볼게요.
예. 예, 한번 물어봐 주세요.
당신 혹시 만년필 매니아냐?
예.
한국의 필기구 매니아가 당신을 알아봤다.
아, 진짜 대단한 연기자고.
대답이 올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 철의 여인에서 진짜 메릴 스트립이 연기를 하는데 몽블랑을 쓰더라고. 근데 이게 안 맞아.
아, 필기구 선택을 잘못해줬어?
예, 파카 50일이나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 이게 영국 수상인데 2차 대전 겪은 사람이 독일 편 잡을 리가 없지. 그러니까 철의 여인은 메릴 스트립 연기는 빛나는데
소품 준비를 잘못했어.
아, 그거 안 돼.
소품 준비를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예, 예, 안 돼.
몽블랑이 고급 만년필이다 생각하고 이제 그걸 준 거야. 그러면 안 된다.
그분이 컬러가 청색이거든요. 근데 글씨는 청색으로 쓰기는 하는데 펜을 검정색을 한 거는 좀 안 맞아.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뒤 내용을 <laughs> 몰라가지고요. <laughs> 모르겠어요.
앞뒤 내용을 몰라서 왜 몽블랑을 잡았는지는 모르겠으나 몽블랑은 시대적으로 그리고 영국 총리가 2차 대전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영국 총리가 독일 더군다나 그 시절이면 몽블랑이 최고를 칠 때 아니거든요, 아직.
내용 몰라요, 저는 내용을. 네, 네, 모르겠어요. 영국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예, 예, 안 맞아요. 예, 안 맞아. 예, 안 맞아. 그렇죠. 그때 80년대 중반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몽블랑은 90년대 들어와서야 피크를 치는 거 아닙니까?
90년대죠. 예. 제가 볼 때는 안 맞아요.
그러니까 2010년에 만들어졌으니까 영화가 고증을 잘못했네.
그런 것들을 보면은 디테일이 얼마만큼 중요한 것인가. 이게 아가씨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영화.
아가씨 영화.
연구소에 와가지고 어떤 필기구사에 자문을 구해요.
그랬어요?
예.
아가씨 만들 때?
예. 자문을 구해요. 그 연대에 물어보고 저한테 자문을 구해요.
박찬욱 감독이 그 양반 꼼꼼한 양반이지.
예. 그러니까.
그 시대에는 어떤 만년필을 써야지.
예. 예, 예. 그 정도 돼야지 세계적인 감독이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철의 여인의 감독은 아직 멀었고, Out of Africa의 그 시드니 폴락 정확하게 맞아요. 그 시기에 정확하게 맞아요. 그리고 메릴 스트립 그때 젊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약간 구릿빛이에요. 딱 금장 워터맨.
금장 워터맨이야?
딱 맞지. 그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가 은발이거든요. 은색 볼펜.
<laughs> 야도 오레드.
야도 메릴 스트립은 이상하게 갖다 주면 던졌을 거야. 저하고 안 맞아요. 제가 분석한 거하고. 분명히 그랬을 거야.
근데 이게 야도 오레드는 내가 처음 들어본 건데.
그 영국 샤프 펜슬로 좀 유명하고요. Mechanical pencil. 은으로 된 펜이 좀 유명한 편입니다. 근데 거기에 수석 디렉터가 또 있어요. 메릴 스트립 부하가 하나 있는데 그 양반은 몽블랑을 써요. 몽블랑 롤러볼을 딱 쓰더라고요.
그 사람도 연기가 좀 제법 잘 잡더라고요. 그 사람도 연기가, 그 사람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야, 남자예요.
남자.
그 눈 큰 여자보다 좀 높아요.
<laughs> 눈 큰 여자.
높은데 연기 좀 하더라고요.
연기 잘하냐 말죠.
연기 좀 잘하더라고요. 잡는데 어색하지가 않아.
근데 눈 큰 여자는 잘못 잡더라.
거기는 건성으로 잡았어. 아직 멀었다.
필기구를 그런 식으로 대하면 되나?
그래서 영화를 또 봤어요. 인턴을 봤어요. 로버트 드니로의 인턴.
인턴. 인턴.
거기에 크로스 볼펜이 나온다는 거예요. 또 거기에 그저 또 나와. 필기구 잡았는데 또 건성으로 잡아. 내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내가 거기서 껐어, 영화. 무슨 내용인지 몰라.
자, 소장님이 지금 터치가 시작이 안 돼가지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laughs> 이게 전부 다 슈미트 방문 후유증이거든요.
아, 그때 영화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영화 좋아하더라고요.
자, 슈미트 방문 후유증인데 슈미트하고 최근에 또 대화를 좀 나눴습니다. 다음 만년필을 기획하고 있다.
아,
굉장히 관심이 많아.
관심 많죠.
관심이 많아. 그래서 첫 번째 만년필은 우리나라 최초 보물선 신안선에서 나온 고려청자 베개를 모티브로 했는데 다음 만년필의 주제는 한글.
예. 한글. 세상에 내놔도 자랑스러운 한글.
그렇죠. 이런 문자를 가진 나라가 없어요, 진짜로.
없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년필 좋아하는 것도요, 한글이 쉬워서 그런 거예요. 글씨 쓰기 편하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슈미트 회장한테 한글을 전혀 모르니까 외국인들이 한글 배울 때 따라 쓰는 책이 있거든요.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맞아요.
그걸 보내줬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한글에 맞도록 니네 촉을 바꿔야 된다.
예.
일단은 니네가 그렇게 못하니까 소장님이 터치를 할 것이다 라고 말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슈미트 회장이 마이스터, 소장님을 내가 마이스터로 정했잖아요.
아, 그래요?
마이스터 터치하면 필기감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하다는 거야.
예. 어, 그래요? 나 몰랐네?
<laughs> 저 소장님은 이거 하신대.
<laughs>
<laughs>
몰랐네요. <laughs>
너무 궁금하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들이 펜촉을 보내면 마이스터가 터치한 걸 자기들한테 좀 보내달라.
아.
그거를 참조해가지고 다음 한글을 위한 촉을 개발할 때 그걸 참조를 하겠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11월 말 이전에 첫 번째 우리가 배송을 해야 되니까 니네가 이 스틸 촉을 보내줘야 된다.
예.
그 일정을 자기들이 맞출 수 있다라고 하면서 했던 말이 터치한 촉을 슈미트에 보내달라.
예.
그리고 우리가 베를린 공장 갔을 때 공장 사장한테 얘기했잖아요.
예. 예.
요런 쉐입으로 만들어달라.
엄청 관심 많았죠.
지금은 안 되고 다음번에는 적용하자 그랬잖아요.
예. 예, 그렇죠. 한번 만들어 보자고 했죠.
다음 버전에서는 만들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필기감은 소장님 터치를 보내면 촉의 끝.
포인트.
포인트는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베를린 공장에서는 전체 쉐입 두 개를 딱 결합하면은 한글만을 위한 촉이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예. 쉐입. 그치.
그래서 내년 1월쯤에 다시 베를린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
1월 달에? 좋죠. <laughs> 이번엔 확장이 되겠네요.
그 촉을 달고 다음 버전의 한글을 주제로 한 만년필이 탄생.
예. 아. 그 또 비장에 또 무기가 있잖아요.
그렇지. 디자인 컨셉을 벌써 또
예, 공장장님 또. <laughs> 전 봤어요. 전 봤어요.
일단 티들 되면 세종대왕.
예, 세종대왕.
그래서 일정상으로는 11월 말부터 배송이 시작될 것이다. 일정대로 될 것 같아요. 그때부터 매달 5,000개씩 터치해가지고 스틸립은 석 달 동안 딱 끝나고, 그러면 이제 1월에 다 끝난단 말이에요. 2월에 금촉은 배달이 시작된단 말이죠.
예.
2월에 첫 터치 시작해가지고 또 매달 3,000개, 4,000개씩 해서 끝나고, 근데 스틸립 배송 끝나는 그 1월 달에 금촉 시작하기 직전에 거기 한번 가가지고 내년 여름에 나올 이미 기획하고 있거든.
예, 한번, 예. 많이 연구하고 있어요.
그 한글을 위한 촉을 우리가 소당을 걸 것이다.
예. <laughs> 어우, 두근두근하네, 또.
깜짝 놀란 디자인이 나올 것이다.
예, 예, 깜짝 놀랐어요.
자, 베개를 위한 잉크병 설계는 끝이 나가지고 12월에 소개되어 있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는 잉크병이에요. 베개가 고려청자 느낌인데 잉크병 모양이 청자 모양입니다.
예.
여기에 스포이드와 주사 바늘이 달려있어요.
야, 그거 진짜 기가 막힌 아니에요.
그래서 3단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만년필 촉을 잉크에 담그지 않고 주사 바늘로 잉크를 당겨가지고 컨버트에 주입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재밌어야 돼요.
보면 깜짝 놀랄 거야 아마. 파우치는 국내에서 한 번도 없었던 디자인을 디자이너가 디자인하고.
아, 제가 잠깐 봤는데 그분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얼마나 많이 갈렸는지 사람이.
그러니까
와, 나 진짜 사람이 엄청 갈렸다는 그런 느낌이 받았어.
이렇게 안 돼요. 불합격.
와, 와, 그런 것 같아요.
한 10번 당했거든요.
<laughs> 와,
이 정도 안 되나요?
와, 엄청, 와, 엄청.
10번 끝자맞고 지금은 기본 디자인 끝나고 색상 조합에 들어가 있습니다. 12월에 소개가 될 것이다. 우리만의 만년필 유니버스를 만들 것인데 가장 핵심은 역시 필기감이에요.
아, 그럼요. 만년필을 뭐 빌기가.
필기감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이제 만년필 1.5점에 도달했잖아요.
아, 이번에 승격하셨어요.
0.5가 도달했죠.
왜냐면은 0.5점이 올랐어요. 왜냐면은 슈미트에서 피스톤 필러를 받아. 이번에 참고로 피스톤 필러입니다.
컨버터가 아니라 다음 버전은 피스톤 필러예요.
아, 피스톤 필러예요. 예.
이거 고급 만년필에만 적용되는 건데 우리가 이거를 10만 원 이하에 만들겠다.
예, 예.
그럼 준비가 맞다. 근데 피터 받았는데 이거는 제 공로가 아니고요.
그래서 피스톤 필러를 받아왔는데,
공장장님이 그 피스톤 필러를 계속 돌리다가 여태까지 자기가 써본 것 중에 느낌이 비슷한 게 있었다. 그걸 찾아내셨어요. 근데 그게 500만 원짜리 펜에 들어가는 피스톤 필러였던 거예요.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제가 또 엄청나게 궁금해하고 달려갔죠. 그 펜을 분해를 해보니까 맞아.
맞아.
그립 섹션 분해해갖고 거꾸로 껴보고 이쪽으로 껴보고 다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10만 원 이하로 만드는 피스톤 필러가 무려 수백만 원짜리 펜에 들어가는 피스톤 필러.
그렇죠. 슈미트가 이제 피스톤 필러를 제작해요.
그렇죠.
사람들이 거의 몰라요.
거의 뭡니까?
피스톤 필러라는 거는 이제 뒤에 꼭지를 돌려가지고 만년필 몸통 자체가 잉크가 들어가는 통이 되는 건데 뒤에 꽁지를 돌려가지고 잉크를 넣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저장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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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슈미트는 피스톤 필러 부품도 만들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거의 모르는 거예요.
거의 몰라.
홈페이지에 찾을 수가 없어요.
그때 회의 때 갖고 왔잖아요.
그렇죠. 이 피스톤 필러는 원래 한 5, 60만 원 이상은 돼야 피스톤 필러가 들어가는데 우리는 피스톤 필러를 넣어서 10만 원짜리 이하로 만들고 싶다.
예, 예, 예.
니네 거 줘봐라.
너무
받아가지고 돌렸는데 특유의 소리가 있어요.
잘 돌리는 소리가 나요.
네.
딱 들어가요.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듣다가 이거 들어본 소리인가 어디선가 들어봤어.
예. <laughs> 아, 근데 저는 몰랐어요.
못 들어봤지? 생각이 났어.
예.
내가 그 펜을 돌렸을 때 해가지고 그 펜을 돌려봤더니 맞는 것 같아.
예, 예, 맞지. 아.
확인 받아봐야 되죠, 소장님한테.
그래서 제가 왔잖아요.
소장님, 얘네들이 여기 집어넣은 것 같은데요?
다 분해봤어요, 제가. 완전히 똑같아요.
500만 원짜리 만년필에 들어가는 피스톤 필러를 걔네 걸 썼더라고, 걔네가. 근데 걔네들이 그걸 말을 안 해줘가지고 몰랐지.
저는 이상하게 얘기를 안 해줘.
이 새끼들 이상하네, 진짜.
<laughs>
어디 어디 들어갔냐고 말을 해줘야지.
말을 안 해줘.
말을 안 해줘. 그래서 내가 이번에 물어봤어. 니네 피스톤 필러 그라폰 파버 카스텔 어디 어디 거기 들어간 거지?
예.
어떻게 알았어?
오.
내가 9.5야 이 새끼들아!
<laughs> 내가 9.5가 됐어요.
9.5가 됐습니다.
<laughs> 걔네들 깜짝 놀랐겠는데?
자기들 그냥 웃어 웃어. <laughs>
<laughs> 아, 맨날 회의해, 거기는.
거기 들어가는 놈으로 우리가 다음 한글 버전은 10만원 이하짜리를 만듭니다.
가만히. 아, 대박이야.
잘 돼야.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 핵심은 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장님이 이제 9.5로 인정해 주신 제 그동안의 필기감 경력을 종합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쓴 만년필 중에 아, 이 만년필 브랜드에서는 이 모델이 가진 필기감을 뽑아내는 게 좋겠다고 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야, 교집합을 만들어야 돼. 뽑아내야 되고,
그라폰 파버 카스텔에서는 요놈 클래식이라고 하는 만년필이 있어요. 타카에서는 당연히 듀오폴도 빨간 놈, 화살총 오리지널 버전, 그 다음에 몽블랑 149, 네, 149 소장님 터치한 거, 그 다음에 오마스 360.
기업홀도 다 할수 없어. 예. 하고 빠질 수 없어. 예. 예. 그러니까 아유, 저거 좋죠.
이거 소장님 터치한 거. 그 다음에 세일러 킹!
아, KOP.
킹! 이름 진짜 촌스러운데. <laughs>
아, 일본은 이름 그렇게 질 거야.
그 다음에 펠리칸, 이 모델이 흔치 않은데, 그 다음에 라미의 임포리엄, 이 몽블랑의 스타워커, 그 다음에 역시 오로라 옵티마하고 오로라의 88
815. 그렇죠. 살짝 무거운 거. 임포리움. 네. 스타워커. 네. 그만. 88 중에 검은 초.
세팅한 거, 그 다음에 이게 예술입니다.
네.
두 개가 있는데 펠리칸 빈티지의 100과 100N이
아, 100과 100N. 저 40년대하고 30년대 거.
이 두 가지가 필기감의 왕이에요.
김강량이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100N 하나 구하셨잖아요.
소장님 100N 이거 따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 두 개가 만년필 필기감의 제왕이다.
예. 상태 좋은 거. 이제 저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네. 이거를 왜 재현하지 못할까? 1940년대 이미 도전했는데 이거를 재현할 수 있으면 나는 맞다라고 봐요.
네, 다 끝나죠. 예. 아, 저거 진짜 손이 들어가야 돼요. 참고로 저걸 많이 해가지고.
이걸 종합해가지고 특히 펠리칸 100과 100N <laughs> 이 필기감들이 내고 있는 장점들을 쫙 종합할 거거든요.
야.
그 중에 또 하나가 라미 스튜디오 블랙인가?
예.
얘네가 한자를 위한, 예, 한자를 위한 촉을 만들었어요.
글자 써 있잖아요, 거기에. 예. 예.
얘가 우리나라 유통 거의 안 되는데,
예. 어떻게 구하셔서 저보고 한번 써보라고 써봤는데, 한자 쓰기에 좀 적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요놈까지 해가지고 이때까지 제가 써본 수천 개의 만년필 중에 20개 정도 딱 압축했거든요.
예. 예.
소장님하고 지금 필기감 연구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지금 문 닫아놓고 하는 게 뭐죠? 그게? 어디 가서 뭐 면벽 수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면벽수. 소 사진 그만 보내요, 이제.
아, 나 제 핸드폰 번호 틀려가지고 지금,
소 사진 좀 그만 보내라고. <laughs> 소장님, 이 소는 몇 센치가 큰가?
아유, 뭐 요만한 장난감 보내가지고 나한테 인형사진 보내가지고 이거 어디 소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laughs> 인형. 소 사진 말고. 소 인형 사진 보내면 소는 어디 나라 소입니까?
<laughs> 저도 막 소 간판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laughs>
소장님이 저 그러면 공부하는 스타일이라가지고 지금 소공부 엄청 하고 있고요.
엄청 하고 있죠.
예. <laughs> 영화 더빙 내가 엄청 보고 있고요.
영화 더빙된 거 찾으면 봐야 되고, 또 사람들이 어떤 영화 보고 필구가 뭐가 나오냐 막 알려달라. 아니, 시카고에도 필구가 나오는데 그 요즘 만년필이야.
무슨 만년필이야?
또 예.
소장님 책도 한번 써야 되겠다. 영화 속의 만년필. <laughs> 내용이 좀 알아.
<laughs> 많아요. 근데 이제 내용을 몰라. <laughs> 영화 내용을 몰라. 내용을 모르겠어. 그 내용은 본인들이 보셔야 돼요. <laughs>
자, 다음 버전 만년필의 메시지는 한글이다.
한글. 아.
한글만을 위한 촉을 독일 슈미트하고 베를린 공장하고 만들 것이다.
두 군데 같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는 불안해하잖아. 서로 떨어지면은 <laughs> 희한하더라고.
그러니까 베를린으로 슈미트에 좀 오라고 하던 것.
그게 낫죠.
네. 왜냐하면 거기까지 갔다가 거기서 다시 올라가려면 기차가 8시간이잖아.
어우, 너무 8시간 동안인데 밤이라 서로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최고 수준의 만년필 부품회사와 최고 수준의 만년필 촉 생산 공장하고 한글을 위한 촉을 우리가 만들 겁니다.
뭐 생각사. 네. 네. 기대돼요. 거기에다가 또 피스톤.
거기다가 500만 원짜리 들어간 피스톤 필러. 그거를 10만 원 이하에 만들겠다고.
근데 그 피스톤 필러가 검증이 한 20년 된 거예요.
근데 진짜 걔네들 진짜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안 알려주고 어디다 공개도 안 해. 지네가 했다고. 제가 왜 몰랐냐면 저는 그런 500만 원짜리 만년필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몰랐는데 공장장님이 그거를 이렇게 잉크를 넣어보신 걸 기억해갖고 찾아내신 거예요.
그 소리가 기가 막혀요.
근데 촉감도 특이하죠.
촉감하고. 이 촉감하고 이 소리는 그거 같은데?
촉감이 약간 네, 리듬감이 있더라고요. 좋더라고.
그래서 10만 원 이하짜리 버전하고 금촉 아주 제대로 만든 것도 세종대왕!
네. 대단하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아, 저희 동호회에서 주최로 하는 그 세계적인 만년필 동호회 축제, 예, 오고 뭐 저 유럽에서도 오고 하는 펜쇼가 11월 16일에 있습니다.
세계적인 일본 만년필 동호인들이 온다고 하는 시간 장소 알려주세요.
11월 16일 중구 국민회관 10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한 700명 신청하셨는데
신청 안 하면 못 가요?
그거 오셔도 돼요, 그냥. 그 펜후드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참석하신다고 댓글 남기고 오셔야 우리가 준비를 해요.
어디서 신청하는 거예요?
책상 배치 이런 거 해야 되니까 신청하시고 오시면 좋죠.
다음에서 펜후드 검색하시면 소장님이 벌써 장기 집권하고 있는 팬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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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일반인도 그냥 신청을 하시면 돈 내고 들어오는 건 아니고 자기가 소장하고 있는 만년필 팔고 잉크도 팔고 구경도 하고 그런 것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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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뭐 바꾸기도 하고, 예, 예, 예. 엄청 재밌죠.
거기에 소장님이 왕처럼 딱 가운데 앉아 있습니다.
아, <laughs>
왜냐하면 만년필을 판 사람과 산 사람이 있는데 제대로 샀는지 제대로 된 물건을 팔았는지를 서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소장님이 심판으로 판정을 합니다.
검사하죠. 예,
궁금하면 가져가서 소장님 이거 팔아도 되나요?
예, 예, 맞아요.
사도 되나요? 문제가 있을 경우 아 이건 안 됩니다.
예, 그렇죠.
그런 판정만으로 거기 또
예, 거기 있어요. 예전에는 펜도 많이 고쳐드렸는데 제가 요즘에 굉장히 조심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터치를 해야 되니까.
소장님이 이제 11월 말부터 이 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손을 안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손을 안 쓴 지 한 달 지났죠.
이거 한 달 정도 됐어요.
네.
거의 기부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회에 이제 영화 좀 보고 했는데 다음 달부터는 이제 터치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제가 펜을 못 고쳐드린답니다.
<laughs> 영화. 손이 너무 귀해요 지금.
좀,
그 고장난 건 알아서 하세요.
예,
<laughs> 그 소장님 손은 지금 함부로 쓸 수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앞으로 25,000개 터치를 하셔야 됩니다.
아, 저는 근데 기대돼요. 제가 또 25,000개를 터치를 하고서 얼마나 성장할까.
소장님이 해내실 거라고는 믿어 의심치 않는데 얼마나 손이 아프겠어.
아유, 네. 괜찮아요.
소장님 손을 거치지 않으면 펜이 나갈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여기 나와야 대접받고요. 우리 집에서는 뭐 화분 날르고 뭐. <laughs>
<laughs> 저 어머님이 특히 인정 안 하시잖아. 어머니!
아,
소장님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이 곧 될 겁니다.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